너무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너무 많은 것들을 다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잘못된 동작으로 오히려 더 많은 잘못된 동작들이 나오게 됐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왼팔을 펴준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것만 내가 잘 지킨 상태로 백스윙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공에서 시선이 머문 상태로 왼팔이 잘 유지가 되면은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난 스윙 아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난 스윙 아크, 백스윙을 만들게 되면은 지금 딱 이 포지션에서 제가 느껴지기에는 이 제 손이 제 몸으로부터 굉장히 멀리 뻗어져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평소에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백스윙에서 멈춰보는 동작을 해보시면 아, 내가 지금 손을 내 몸으로부터 잘 뻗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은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난 스윙 아크를 만든 이유가 잘 늘려주고 이제 그 탄력을 이용해서 내가 원심력을 최대치 원심력을 만들어내서 스윙 스피드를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이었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반대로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는 왼팔에 집중하면서 왼팔이 펴져 있는 상태로 백스윙을 만들었다면 다운스윙을 할 때는 우리가 휘둘러지는 방향으로 오른팔을 피면서 휘둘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음.
아.
어떻게 보면 너무 간단한 방법인데 여기서부터 오른팔을 휘두르는 방향으로 지금 오른팔이 구부러져 있잖아요. 백스윙 top에서는 그냥 펴면서 피니시까지 한번 회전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음.
다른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백스윙 때는 왼팔, 그다음에 내려오면서부터는 오른팔을 쭉 펴준다.
그쵸. 음. 발.
이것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두 가지.
그렇죠.
그쵸.
자, 제가 오늘 앞서서 연쇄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연쇄작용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백스윙에서 올바른 동작이 나오면은 top 포지션이 올바른 위치로 top이 만들어지게 돼요.
네.
그러면 top에서 올바른 동작이 나왔다면은 다운스윙도 올바른 모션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그동안은 우리가 백스윙 때 어떤 잘못된 동작이 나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스웨이 동작이 나왔다. 그러면 제가 체중 이동하는 움직임에 대해서 많이 의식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뒤에서 맞는 볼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손목을 많이 쓰게 되면은 풀리는 타이밍을 어디서 풀어야 될지를 생각하다 보니까 다운스윙 구간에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다운스윙 구간은 정말 스피드가 빠르고 가장 힘이 많이 쓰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헤드 페이스를 어떻게 조절을 해야지, 손의 움직임을 어떻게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음.
그런 부분을 표현을 스포츠카가 한 300km로 <laughs> 시속 달리다가 갑자기 유턴해야 된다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비유를.
네.
네. 그런 식으로 갑자기 방향을 바꾸려고 했을 때 오히려 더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마찬가지로 골프 스윙도 스피드가 가장 빠르게 붙는 구간에서 내가 조절을 하려고 했을 때 미스샷이 나올 확률이 더 커지고 그 미스의 폭도 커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다운스윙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백스윙이 무조건적으로 잘 선행이 되어야 되고, 자, 여기서부터는 거의 결과가 나왔다고 해도 무관해요.
그쵸.
여기서부터는 최대한 생각은 간단하게, 그리고 한 번에 회전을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미스샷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
네, 그래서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자, 테이크백 오른발 끝까지만 그대로 빼주시고 왼팔에 집중하면서 백스윙.
아, 정연주 프로가 왜 오프닝에 쉽고 올바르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샤.
네.
했는지 지금 저는 정말 좀 쉽게 와닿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또 연습을 막상 해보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또 다른 연습 방법들은 없나요?
네. 네, 제가 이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나는 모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눈으로 우리가 보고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이 밴드를 이용해서 보여드렸는데, 밴드를 이용해서 체크해 보시는 것도 아, 내가 아크가 잘 늘어나고 있는지 되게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좋은 연습 방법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한영구 아나운서께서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네, <laughs> 네, 나와주셔서.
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나갈까요? 네.
자, 원래는 이 연습 방법은 우리가 혼자 할 때도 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벽을 대고 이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통유리 같은 어떤 이렇게 벽이 있는 그런 곳에서 연습을 할 수가 있지만, 지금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때는 제가 벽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네. 아, 벽으로.
네.
네. 연주 벽. 네.
네, 그래서 클럽을 잡고 하셔도 되고 한번 잡고 먼저 해보실까요?
네. 한번 잡고.
자, 백스윙을 하프 스윙 정도까지만 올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올렸을 때 제가 이렇게 지금 미는 힘을 줄 거예요.
네. 네.
여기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미는 힘을 밀리지 않으려고 하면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백스윙의 꼬임을 만들어 볼게요. 그대로, 네, 이런 식으로 백스윙의
오!
아크가 엄청 넓어졌는데요?
꼬임을.
지금 괜찮은가요?
네, 지금이 딱 왼팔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중심으로부터 아크를 잘 늘리고 있는 상태이죠.
네.
그런데 지금 제 몸은 완전 꼬였는데 지금 네.
근데 느낌상 내 백스윙은 많이 안 갔다라고 느껴지잖아요.
네.
네, 그동안
근데 지금 여기 코어 쪽에 힘이 지금 들어가는 부분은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코어의 힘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야 다운스윙을 할 때 내가 파워를 쓸 수가 있는데, 그동안 스윙 크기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코어의 힘도 유지가 안 되고 이제 중심으로부터 아크도 잘 늘어나는 스윙을
네.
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걸로 맨손으로 한번 해보면, 자, 다시 백스윙 한번 모션 만들어 보시겠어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왼손바닥을 펴고, 자, 이걸 미는 힘을 계속 가지면서 백스윙 top까지 올려볼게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렸다가 <laughs> 네.
부들부들 떨리는 거 혹시 잡히네 지금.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거기서 연주 프로가 손 놓으면은 바로 네, 회전될 것 같아요.
자, 유지하면서 힘을 유지하면서, 네, 이런 식으로. 이래야지 이제 내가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난 백스윙이죠.
음.
네.
와, 여기에 지금 힘이 들어가는 꼬임이, 이게 꼬임이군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오버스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서 오버스윙을 하려고 하면은 이거를 유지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
빠지죠.
빠지게 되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상 내가 갈 수 없는 범위인데 손을 접으면서 팔꿈치를 접고 손목을 쓰면서 오버스윙을 만들었을 때 마치 스윙 크기가 커졌으니까 스피드가 빠를 것 같다라는 착각으로 그런 동작들을 하게 됐던 거죠.
아. 와, 이거는 진짜로 많은 시청자분들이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벽을 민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실 때, 네, 감사합니다.
와. 네.
그래서 이제 혼자 이 연습을 하실 때에는 벽이 있는 곳에서 거기서 이제 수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손수건 같은 거나 뭐 아무런 타올을 손바닥과 벽 사이에 이렇게 댄 상태에서 내가 미드 백스윙 정도 크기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벽을 미는 힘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쓸어 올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쓸어 올리는 동작을 해서 백스윙 top을 딱 만들게 되면은 왼팔이 딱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딱 top 포지션을 잡았을 때, 아, 내 손이 몸에서 멀어져 있구나.
아.
이게 잘 중심으로부터 늘어난 아크가 잘 늘어난 상태이구나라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벽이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스웨이를 하고 있어도 미는 힘이 있기 때문에 벽에 밀려가진 않잖아요.
그렇죠.
내가 밀 수가 없어요, 몸으로. 그러니까 손으로 잘 밀고 있는 느낌을 유지할 수가 있고 동시에 오버스윙을 하게 되면은 수건을 놓치게 되겠죠. 수건을 벽에 붙인 상태에서 수건으로 밀어 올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벽에 대고 미는 느낌을 가지면서 백스윙 모션을 만들어 보시면은 내 중심으로부터 늘어나는 아크에 대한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가장 첫 번째로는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나는 아크를 만들어주는 백스윙, 이게 무조건적으로 선행이 되어야 올바른 연쇄작용이 일어나면서 조금 더 파워풀한 스윙을 할 때에 이제 우리가 머뭇거림이나 어떤 생각 없이 다운스윙을 할 때 최대한 간결한 생각을 가지고 휘둘렀을 때 미스샷의 폭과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음.
사실 이제 우리가 장타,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 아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크를 만들어내는 게 백스윙에서 사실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는 아크가 넓어야 된다는 거죠. 아크가 좁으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어택을 만들 거 아니에요.
네.
아크가 넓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른팔을 써준다면 자연스럽게 상향 타격을 만들어내면서 비거리를 훨씬 낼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나는 아크가 물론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가져가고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데도 중요하지만 비거리는 당연히 타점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타점은 또한 정확성이기도 방향성에 있어서도 중요하고, 근데 내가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나는 아크를 만들어준다면 지금 왼팔을 기준으로 뻗어줬고 내가 오른팔을 피면서 휘두르는 생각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간격이 잘 유지가 되면서 아크를 통해서 공과 내 몸의 간격이 잘 유지가 되는 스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헤드가 임팩트 구간에서 올바른 지점으로 지나가면서 컨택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트를 정확하게 맞추려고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휘둘렀을 때 이 채가 휘둘러지는 최저점에서 공이 임팩트가 되고 피니시까지 연결이 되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임팩이 나오는 그런 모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텐션 있는 샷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연주 프로가 선수 시절 때 스매시 퍼터가 좋았군요.
네. 아, 평균 1.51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테이크백은 그냥 테이크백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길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 쓸어야 되는지, 들어야 되는지 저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제자리에서 손으로만 밀어서 오른발이 지나가는 지점까지.
네. Good shot.
와, good shot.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스윙 아크를 크게 크게 가져가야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 있다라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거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중심으로부터 잘 늘어나는 스윙 아크여야 된다. 그래야 내 정확성과 비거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낼 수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